네.
최근에 약간 저평가된 종목들 어찌됐든 현재 시점에서 2차 전지 쪽으로 매기세가 많이 확산이 됐기 때문에 좋았던 종목들도 좀 빠진 여타 종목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지금의 이 시점에서 무조건 가는 놈을 타고 가는 전략도 좋지만 좋은 종목이지만 많이 눌려있는 이러한 두 가지의 전략을 같이 윈윈한다면 훨씬 더 수익의 극대화를 창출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전문가님 보셨을 때 현재 저평가됐고 낙폭 과대된 종목들에서도 눈여겨보는 종목이 있으실까요?
그렇죠. 지금 사실 올라가는 종목이 더 많이 오르는 건 맞아요. 맞고 그쪽이 제일 수익률이 좋은 건 맞는데 그렇게 너무 쏠리다 보니까 이게 기업 내용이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매수가 전혀 안 들어오는 종목들이 사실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하락폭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제는 그냥 막 발에 채이는 수준. 근데 이게요, 사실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이런 수법을 잘 씁니다. 개인들이 포기할 정도로 진짜 우리 속된 표현으로 토 나오게 하락을 시켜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계속 빼다가 어느 순간 개인들이 포기할 때쯤 되면은 그때 가서 확 다 받아가지고 주가를 급등을 시켜버려요.
그야말로 개미털기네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오늘 보시면은 동국제강이 그런 케이스잖아요.
네.
상한가를 쳤어요. 이게 분리하고 난 다음에 주가가 계속 내려갔거든요. 근데 한 달 반을 갖다가 계속 내려버리니까 개인 입장에서는 그 기간이 어떻습니까? 막 2000년지 막 고점 갱신하고 난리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종목 갖고 있으면은 굉장히 괴로운 거예요. 그리고 결국 못 참고 던져버리고 던져버리고 좀 반등할 때 던져버리고 이러니까 이걸 갖다가 뭐 저평가니 어쩌니 하면서 확 받아 올려버리거든요. 그러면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야 이거 이런 상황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주식도 분명히 주목을 해야 됩니다. 특히 이런 종목들이 많은 쪽이 신규 상장주예요. 신규 상장주 보면은 이런 식으로 공모가에도 못 미치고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빠져있는 종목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그중에서 제가 한 가지만 좀 찝어보면은 뭐 이 종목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많아요. 근데 그런 중에서 그래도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나라셀라라는 주식이에요. 이 나라셀라 같은 경우에는 그 원래 와인 유통을 하는 회사였는데 얘는 공모가를 굉장히 낮게 잡았어요. 낮게 잡아서 21,000원을 잡았거든요. 근데 21,000원을 잡아놨는데 그것도 매수가 안 들어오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을 해서 12,800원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작년 6월 달에 벤처 투자 회사에서 이 회사에 대해서 공모가 21,000원에 300억을 투자를 했어요. 근데 지금도 아직까지 자금 회수를 못하고 주가가 그대로 올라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다 보니까 얘네가 주가가 움직이는 가능성이 좀 있다. 동국제강처럼 저렇게까지도 아니더라도 움직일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고요. 이 회사 자체도 지금 거래를 좀 많이 터뜨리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 종목이 상한가를 쳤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량이 얼마 안 되고 주식 숫자가 작다 보니까 그걸 좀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무상증자를 결정했어요. 그래서 8월 8일 날 아침에 권리락이 발생을 하는데 그 부분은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1대1 권리락이기 때문에 주가는 반으로 떨어지고 나중에 새로운 주식이 두 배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가치 변화는 없지만은 당황하실 수 있으니까 그건 알고 계셔야 되겠고, 어쨌든 간에 지금으로서는 공모가 21,000원 대비해서도 한참 많이 내려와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 흐름이 좀 좋아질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다만 이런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고가를 경신하는 종목들보다는 아직 매수가 많이 몰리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좀 시간적으로 여유를 좀 가지고 천천히 좀 투자를 하셔야 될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니까 이런 거는 그런 쪽에 좀 이해를 하고 접근을 하시거나 안 되겠으면은 제 노란 톡방 오세요. 제가 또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때 가서 자세한 설명 들어보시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다. 이렇게 좀 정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름도 너무 예뻐요. 현재 지금 고가 경신한 종목들 외에도 재료도 좋고 이슈도 좋은데 지금 공모가 미만에 저평가되어 있는 이러한 주식도 눈여겨본다면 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상승의 가치, 잠재력이 있는 현재 이 종목까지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가고 있는 놈 따라갈 수 있는 종목들도 언급해 주셨고요. 가격 메리트도 있고 현재 저평가되어 있는 이 종목까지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것도 못 들었다 하시는 분들 안 알려드리는 거 아시죠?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꼭 최병곤 대표님과 함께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수익률표 보면서 제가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아직 방송 시간이 고작 3분도 안 남았습니다. 저렇게 잭팟을 터트릴 수 있는 종목, 지금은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분명한 다분한 시장이다라고 늘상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필히 최병곤 대표님과 함께 지금의 이 시점에서 내가 수익의 극대화를 창출할 수 있는 그 모든 전략 무료 노란톡방에서 함께해 주시길 바래요. 지난 생방송의 추천주 신고가 가고 계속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의 이 종목들도 절대 놓치지 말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 드려요. 저희 무료 문자 샵 3989로 최병곤 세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전문가님 가장 중요한 질문인데 일단은 수익률표 다시 한번 보면서 이 먹고 먹고 또 먹고를 할 수 있는 종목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네.
워낙에 이 한 종목 가지고 막 4번씩 5번씩 사고팔고를 하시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들 내에서도 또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 있는지 마지막 말씀까지 같이 부탁드려요.
네. 제가 그 수익률 표에 지금 들어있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또 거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업종이나 종목군이 뭐냐면은 조선이에요. 조선은 지금 계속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선주도 빼놓으시면 안 돼요. 제가 그중에서 말씀드렸던 게 STX 중공업이거든요.
네.
근데 얘는 아직까지 최근에 추천드렸을 때는 아직 큰 성과가 안 나와서 제가 빼놨는데 얘 빼놓으시면 안 돼요. 얘는 그리고 그 사모펀드에서 지금 지분을 매각하려고 대기 중에 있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갖다가 한국조선해양하고 지금 협상 중이니까 그거 이슈 떠버리면 또 주가가 푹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빼놓으지 마시고 한번 꼭 좀 관심을 가져보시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렇게 보실게요.
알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조선주 쪽도 관심을 가지라라는 말씀해 주셨으니까 필히 우리 대표님과 함께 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 최병곤 대표님과 함께 26년이 넘는 주식 생활을 바탕으로 한 수익의 지름길로 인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내 마인드라든지 내 자금 관리 그리고 이러한 뭐 고수익을 올릴 수 있는 이런 기법이라든지 실전 매매 스킬 확실하게 또 다 확인하셔서 수익의 극대화 내일부터라도 당장 우리 최병곤 대표님과 함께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표님과 함께 해봤고요. 자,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기분 좋게 내일 오후 5시 다시 찾아올게요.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